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최근 급락 이후 어, 다시 반등이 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태 반등은 음, 급락 이후 약간의 반등이 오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미, 음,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해소될 기미가 보이면서 어, 반등이 오고 있습니다. 어, 현재 시점 주가로 보면은 어, 급락 이후 어, 아직까지 상승 전환된 음, 시그널은 아닙니다. 어, 단지 단타, 그러니까 초단타로 대응할 시기입니다. 어, 거래량은 전체적으로 줄고 개미들은 거의 투매를 하면서 거의 바닥권을 찍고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 각국의 신문들은 손실이 아직까지는 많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을 잘 견디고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상승 전환이 올 것으로 봅니다. 현재 시, 어, 삼성전자를 분석해 보면은 삼성전자가 음, 바, 큰 하락 이후 시월 이십육일 큰 하락 이후 어, 반등이 왔습니다. 현재 시점은 어, 상승 전환 시점으로 보입니다. 상승 전환 시점. 그러나 한 번쯤은 조정, 한 번쯤은 조정을 줄 것으로 보이며 어, 조정 이후 어, 주가 움직임을 살펴봐야 됩니다. 어, 조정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음, 상승 전환이 크게 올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 하락으로 올 것인지 그를 살펴봐야 됩니다. 예, 현대 로템을 봐도 지금 현재 상태는 단타, 그러니까 초단타 매매 신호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하실 때 잘 보셔야 되고요. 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어, 엠에이씨디 영선 밑에 일 차 지지 저항선과 이 차 지지 저항선이 있습니다. 어, 일 차 지지 저항선, 영선 밑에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올라오면 매수 준비를 했다가 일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차, 그죠? 그 다음에 일 차, 일 차 매수 시점, 그죠? 알에스아이 오십을 켤 때, 이때는 이평선이 역배열에도 상관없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영선 위 일 차 지지 저항선에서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그죠? 팔십오 퍼센트까지 매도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시점을 보면은 이만 이천 원, 그죠? 이만 이천 원 정도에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이후 이만 사천 원, 그죠? 이만 사천 원까지 왔습니다. 거의 천 원 정도, 음, 사, 삼, 사 퍼센트, 그런 사, 오 퍼센트도 나올 겁니다. 이 정도는 일단 매도하시고 나서 영선 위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가냐 안 가냐 확인하시고, 음, 안 가면 여기서 영선 밑으로, 영선 위에 일 차 지지 저항선에서 밑으로 하방으로 돌파할 경우는 그땐 전량 매도하고 나머지는 들고 가셨다가 이 차 지지 저항선 여기 돌파 시점 여기서 매도하시고, 다시 조정이 오면은 조정 이후, 자, 조정이 어떻게 오냐, 이렇게 왔다가 영, 일 차 지지 저항선에서 맞고 다, 되돌아 올라가는 수가 있고, 영선에서 다시 맞고 되돌아 올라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매수 시점은 이 차 지지 저항선입니다. 그죠? 영선 위로 올라왔을 때는 이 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점이 매수 신호고요. 이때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칠십오, 칠십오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때 음, 알에스아이는 같이 칠십오를 같이 돌파하고 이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돼. 그때 주가는 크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까지는 현재 상태에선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초단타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겠습니다. 신라젠, 신라젠 종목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는 초단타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게 맞고요. 어, 현재, 음, 계속 상승하는 시점이 아닙니다. 어, 어, 차트 분석을 해보면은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를 보면은 영선 밑에 일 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점, 이 시점하고 그 시점하고 알에스아이 오십을 돌파할 때, 어, 항상 얘기했지만은 초단타로 매매할 때 엠에이씨디 영선 밑에서는 초단타를 매매하고 알에스아이 오십을 돌파할 때, 엠에이씨디 영선 밑에 일 차 지지 저항선 돌파할 때 매수 시점을 잡으면 됩니다. 이때 시점은 칠만 이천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 정도에서 매수하셨다 그러면은 칠만 육천 원까지 음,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그죠? 이때 매도를 하셔야죠. 일 차 매도를 해야 돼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매도하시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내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는 여기서 밑으로 하방으로 갈 거냐, 그죠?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갈 거냐, 그거를 지켜보시고 매도하시면 돼요. 매, 매, 상, 이 종목이 상승한다면 항상 얘기하지만은 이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돼요. 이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그쵸, 요 상태, 요 상태, 요 상태가 몇이냐? 한 칠십사 정도 되겠네요. 칠십사. 알에스아이는 칠십사를 돌파할 때 같이 하시면은 수익이 많이 나실 겁니다. 그 전까지 현재 상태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 전에 초단타 매매하신 하신 분들만 서서히 정리하실 때가 됐습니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음, 주식이 하락할 때 매수 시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폭락이 올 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고, 조건 검색도 음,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이 시점, 이 시점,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이 시점, 그죠? 매수를 하시고 나서 매수하신다 그러면은 매수하시고 나서 주가는 올라갔고요. 그죠? 하면은 팔만 사천 원 정도에서, 그죠? 급반등이 오면서 십만 원 정도, 음, 만 육천, 만 육천에서, 그죠? 거의 이만 원 가까이 가-, 순간적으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매매를 하셨다 그러면은 그 이후 일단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죠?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얘기하지만 일 차 지지 저항선, 그죠? 엠에이씨디 일 차 지지, 이 차 지지, 여기를 통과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일단 통과를 못해. 지지를, 아니, 저항을 받기 때문에 항상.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매도했어요. 있죠? 매도하고 나서 다시 조정이 옵니다. 조정이 와. 이때 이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 돌파를 하지 못하면은, 음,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되고. 어? 매도하시고 나서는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상승이 왔고요. 상승, 초단타 매매 상승 신호가 왔고, 현재 시점은 월요일날 조금 상승을 할 수 있으나 일단은 매도를 하시고 가는 게 좋습니다. 오십 퍼센트 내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매도하고 나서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가는 걸 보던지, 그렇지 않으면 아예 다 팔고, 그죠? 영선 위에서 노는 걸 보고 다시 이, 이때 이 차 지지 저항선 돌파하는 거를 확인하고 매수를 하셔야 돼요. 이때 매수 시점은 이 차 시-, 이 차 엠에이씨디 이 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점과 알에스아이 칠십에서 칠십일 정도 돌파 시점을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은 주가는 다시 한번 전처럼 이런 식으로 상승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까지 매매하시면 안 돼요. 현재 시점은 초단타 매매하신 하신 분들만 이런 매도 시점으로 보시면 됩니다.